시작하겠습니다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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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오, 잘 보이네.
아니 나는 약간 좀 떳떳한 거보다 더 편한 게.
아! 한 발 뒤로 가세요. 한 발. 한 발 뒤로. 한 발 뒤로, 한 발 뒤로. 됐습니다. 잘 안 보이지만 일단 한 발 뒤로.
근데 진짜 뭐 필요하니까 그렇긴 한데 교수가 안 보이지.
아니 아까 차신 거 연습 쳤습니다. 깜짝 놀랐어요. 와, 숙였는데 늦게 숙였어. 야, 살짝 건드렸어. 진짜 깜짝 놀랐어요.
아니 55인데 조금 그래도 긴 편이고 누구나 원래 살빼는 아 그게 나와. 한번 올려도 된다. 나는 올려도 된다. 올려도 된다. 올려도 돼, 올려도 돼, 올려도 돼.
한 35분에 끊으면 되죠?
시작했나?
아까 10분에 시작했는데.
아까 우리가 한 5분 끝난 것 같으니까.
아, 그냥 끝나라.
뭐야? 똑똑하니까 공이
아, 저기도 바짝바짝 차네.
그래도 진짜 저기도 뭐 설렁설렁 찬 팀은 아니잖아.
그러니까요. 그러네. 바짝바짝.
야,
아, 진짜 바짝.
아, 저기서 지금 여기까지 오네. 야, 빠따 근데 진짜 와, 저 구석탱이었는데 구석탱이까지 오네. 그지 않네. 만약에 이게 이렇게였으면
그렇죠. 근데 그것도 사람 있는 거 보고 찬 거니까. 막 갖다 댄 게 아니고. 놀라시겠지만 저도 20대 초반에는 빠따 진짜 좋았어요.
빠따 좋았나?
근데 와, 이제 킥이 안 나가던데요. 아, 발찬 걸로 봤습니다.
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
어.
들어가나? 형, 어차피 또 선진이 나가는 걸로 보이는데. 아이고, 왜 이렇게 힘들게 주냐.
뭔가 안 풀리네요.
급하게 아니 천천히 천천히 해서 그냥 옆에 양옆에 둬도 되는데.
네, 급하게. 발 밑에 딱딱 잘 줘야 되는데.
위험하다.
아, 안 다치게 할게요. 안 다치게.
아, 위험해. 천성이가 뛰었으니 망정이지.
이거 이제 못 넣게 각오를 해야 돼.
위험한 건 다 쳐준 거야.
예. 저 뒤에 저 형광색이요. 바로 저기 형광색 보이는 거. 지금 주시면 그냥 가서 리턴 잘 자. 옆에 보이는데 바로. 그렇지. 아. 저는 이제 싹 힘 빠지거든요. 또. 지금 몸이 약간 지쳤네. 아까 정도랑 아니에요. 오, 됐다. 바로 알다.
오, 형님, 오. 사인이 맞았으면 좋았는데 사인 안 맞았잖아.
그냥 이럴 때 그냥 발밑에 주는 게 더 차라리 그냥 스루로 안 주고.
아, 잘 잘했다.
이렇게 스루 패스 금지령 할까요?
그러니까 우리 이게
발밑에 안 줘서 공간으로 주려고 하다.
좋은데
착한 사람이야, 딱 봐도.
그러니까 저렇게 그냥 중앙에서 그냥 편하게 그냥 옆에 안 거치고 그냥 저렇게 한 방에 주는 건 좋긴 하지. 거칠 필요가 없잖아. 네. 야, 친구야, 옵사이드다, 옵사이드 보고.
됐다. 아, 방금 넣었어. 됐다. 아니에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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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에요. 아니야, 아니야. 됐다. 아, 바로 현성아, 바로 해야지.
바로 그냥 땡 쉽게 쉽게 하면 되는데.
네.
뭐 아니 저 골이 안 들어가더라도.
바로 갖다 대고. 네, 맞아. 그냥 골키퍼 맞춘다 생각으로.
계속 저거 연습해야 돼. 그냥 바로 차는 거를.
주발 아니라서 아마 회피한 것 같은데.
왼발 쪽이었어요.
예. 그래도 그냥 갖다 대야죠.
대용이 형 뒤에 체크하고.
근데 조축도 약간 그 습관이 바로 그 심판 보내요. 없어 애매하면. 그 수비를 막아 공격을 막아야지 일단.
아.
아, 잘 지켜, 잘 지켜. 진짜 저기서 지키는 게 진짜 어렵긴 해요.
아니면 그냥
리턴을 바로 주던가.
잡든지 아니면 우리는 그런 게 잘 없는 거야. 그냥 이렇게 공 오잖아. 그러면 그냥 열고 결 가는 대로 가든지 아니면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해서 가든지. 빡신가?
근데 저기 저렇게 밀고 하면은 밸런스 무너지긴 하죠.
지금은 이거는 사이즈가
누가 빠지고
55.
55 사면
됐다.
됐다. 저거 뛰면
와, 한동이 아 뒤에서 누가 잡아 당긴다. 오, 좋다. 넣어 넣어. 그렇지. 아.
야! 야, 이거 어렵겠다.
너무 또 악착같이 붙었기 때문에 나오네요.
그렇지, 어. 아니, 아까 저거 놓친 거에서. 저거.
여기는 그 다른 팀이랑 자주 다 차는 같은 시간대.
한대?
아니죠?
이 팀?
네, 전교. 이 시간대 다른 구장에서 짜잖아요.
그럴걸? 왜냐면 이 팀 여기 예약을 하는데 이 팀인가 그냥 여기랑 관련된 팀이 여기 예약하는데 예약 우리가 다 잡아버리니까.
그네요.
아까 지금도 뭐라고 확인하고. 오케이, 됐어. 파울 아니야.
발 아니 아니. 아니야, 그냥 하고 싶은 거 해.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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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됐다. 아우, 오. 좋았다.
야, 이 두 개. 내 나이가 나는 뛰지 않을 텐데.
이한자. 재밌겠다. 아, 저는 40, 40살 되면 이제 잘 내려놓으려 했거든요.
40살? 지금 몇이고?
빨라요, 빨라요. 저 33인데 지금.
이제 30살까지 안 된다.
김정현. 와, 근데 40대에도 저렇게 찰 수가 있구나.
나는 이제 50을 바라보는 사람인데
근데 딱 축구 하기 좋은 몸 아니에요.
근육질이야.
다 체지방 수치가
어우, 파울은 아닌데.
저 근육.
아 하고 넘어졌으면 들었어.
아,
그래서
아니야, 아니야.
아, 그거.
오늘 공이 빠르다.
아, 부드러워서.
예.
아우. 저거는 차라리 인사이드로 그냥 이거 앞에다 던져야 돼. 저럴 때 갈 때는.
아니, 미드랑 런킹 하든가.
롤킹 말고 차라리 인사이드로 감아가지고 저 앞에다 던져놔야 돼. 저렇게 직선으로 올 것보다.
와, 무섭다, 오늘.
이거는 한방.
아이고, 낚였다. 잘한다.
받아야지. 한동아 내려와서 받아야지.
아, 그러니까 오늘 발밑에 잘 줘야 돼. 조금만 사선으로 줘도 와, 공이 그냥 지나가 보더라고.
근데 이게 있잖아. 몰라, 이제 니네 톱이니까 뛰어들어가면서 가야 되는 거 맞는데 저럴 경우는 박준영 있잖아.
그렇죠, 난 내려오면서 맞아요.
뒤로 봐도 가면서 가는 거야. 앞으로 오면서 받아야 돼. 계속 움직 저거로 받으니까. 그러니까 공을 약간 회피하면서 그걸 받는 게 되잖아.
맞아요. 공한테 오면서 받아야 돼.
공한테 달려와서 받아야 되는데 자꾸 그러니까 수비에서 빌드업할 때도 자꾸 가운데 쉽게 가운데로 갈 수 있는 경우도 많이 있는데 그냥 안 가죠. 자꾸 뒤로 움직이면서 받으니까. 근데 이제 저 준현이 형 같은 경우는 이제 앞으로 나오면서 받잖아.
맞아요. 맞아요.
그러니까 공이 좀 쉽게 가지 그쪽으로.
아까 봤는데 진짜 윙백이나 센백이 공을 잡으면 줄 데가 없더라고. 뒤에서 봐도 줄 데가 없어. 미드가 다 이렇게 뒤로 가니까 받으러 안 오고.
받으러 오는 사람이 있어서 그러니까 내가 아까 준현이한테 얘기했거든. 내가 빌드업 할 때는 그냥 내가 공 잡고 있을 테니까.
몇 분 남았어?
몇 분 지금 몇 분인데?
네? 지금 5분, 8분, 8분 남았어요. 8분.
야, 화장실 가면 휴지 있냐?
있지?
있다고? 없는 거 아니야?
딱 못 볼 때 바로.
못 보지 그랬나?
27분이요. 35분에 끝나.
아, 이것도 그냥 교대로 해서 골키퍼 길도로 하면 되는데.
너무 햇빛 싸움 그런데.
근데 그게 있대. 주장이 사이드에서 그러니까 이거를 너무 압박감 가지고 저걸 받으면 안 되거든. 내가 지훈이한테도 얘기했다.
맞아요, 맞아요.
디폴트는 사이드로 가는 게 맞는데, 아니 이게 정말 디폴트는 그 기본값은 사이드로 가는 게 맞는데, 그거는 우리가 판단하는 거다. 계속 그거를 자꾸 압박받으면 네가 나중에 쫄린다고. 계속 그 공을 그걸 가야 된다 생각하고. 저것도 지금 뭐냐면 풀백에서 <laughs> 예전에 얘기한 게 풀백에서 리턴 주잖아 센터백으로. 그럼 앞에 보고 그냥 킥 때리라고. 저 전방에서 그냥 정확하게. 그 얘기 지금 했는데 그렇게 공격 받으면 안 돼.
와, 최근에 형님 진짜 잘하는 안 차는데 그 막 그냥 선출애들 막 한 네다섯 명 있잖아요.
어딘데?
걔네는 센백에서 윙으로 줘서 윙이 공을 지켜요.
아, 윙이.
네. 근데 진짜 잘 지키더라고.
그러니까 기본기가 있으니까.
예, 맞아요. 보통 그렇게 잘 안 하잖아요. 그리고 윙백에서도 윙으로 그냥 그 롱볼로 줘서 그냥 지키고.
니 옛날에 우리 뭐 돌고래 FC인가 할 때 니 있었나 모르겠어.
아, 없었어요. 그 준영 있고.
돌고래 FC 그 동구팀인데 선출 많은 팀. 돌고래 FC 얘기하니까 좀 선우가 거기 선출 애들 많다고 했다는데.
아, 근데 저희는 그런 거 안 가리고 그냥 무조건 다 매칭 딱 돼요.
어.
원래 그런 거 있으면은 선출 그냥 선출이네 PK 하거든요.
찬이 형은 그런 거야.
저희도 그런 그냥 형님은 그냥 막 약간 한 번씩 걸려줘야 된다고.
그래도 예전에는 아니, 최근에는 그래도 잘하는 애들가 아니 제일 최근 말고 그때는 그래도 비벼보면 했는데 요새는 안 되더라.
어! 아무도 안 아파하니까.
민수 지금 학교 다니고 다 일요일에 다 저녁
와,
조용히 형. 아니야, 조용히 붙어요. 지금 가야 돼. 계속 들어온다 얘가.
잘 쳤다. 오, 잘 뻔했다.
둘이 붙어있다. 걔 누가 줘? 아, 형님 아, 까비다.
저런 게 진짜 지키기 힘들어.
잘 돌아섰는데.
그게 와, 좋다. 정이 잘 탔어요.
맞다가 좋으니까 그냥 일단 정확하든 안 하든 일단 다 치고.
아니 근데 주원이 키가 엄청 늘었네요.
어, 주환이 키 많이 늘었어.
와. 진짜 많이 맞죠?
와, 주환이 Good!
맞죠?
어. 야, 주환이 good!
근데 3쿼터까지 안
주환아!
아니 끝내야 31분이 지금
네, 좀 더 할 건데.
안 돼요?
네.
수민아 받아.
힘든가 보네.
떴다. 지금 하자.
어드밴티지, 어드밴티지. 좀 33분 했거네요. 안에 있는 사람이 제일 좋아하는 거 아니야? 힘들게 안 했어요.
이거 하다가
아, 좋다.
아우,
오! 오!